대팍?
대팍!
라팍!
라팍!
대구에프씨 클럽하우스?
막창. 아, 아, 그렇군요. 우리가 잊을 뻔했습니다. 역시 대구는 막창이다.
네.
대구의 가장 큰 자랑은?
나!
이거 이거
대구에프씨!
대구에프씨 좋아하는 그 마음 오늘 자신 있게 보여주세요.
이제 순회해서 여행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좋은 공항이 대구에 생기는 거니까 그러면 또 다른 데에서도 대구를 또 사람들이 많이 올 거고.
축구 때문에 이사 왔습니다. 아, 진짜로? 하나, 둘, 셋! 대구에프씨 화이팅!
대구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대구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영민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대한민국 최초 시민 프로 구단입니다. 대구에프씨 홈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대구 시민에게 묻습니다. 내가 말하는 대구는 무엇인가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과 그리고 달빛 철도가 완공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 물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우리 대구에프씨 아, 개막전에 이렇게 왔습니다. 예, 어떻게 티켓팅에 성공하셨습니다?
바로 스카이 패스권.
가장 좋아하는 선수 누구?
고재현이요.
고재현 선수가 좋은 이유는?
잘생겨서. 황재원이요.
황재원 선수, 그 이유는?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서. 혹시 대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대구로 페이가 생각나요.
아, 대구로 페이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난다. 어, 우리 친구는요?
당연히 대구에프씨.
아, 대구에프씨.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아, 대구에프씨가 좋은 점.
구장이 멋있고 색감도 멋있고 다 멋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대구에프씨를 사랑한다면 당연히 대구도 사랑하시겠네요.
네, 당연하죠.
아, 그렇다면 우리 대구 경북통합신공항과 그리고 아, 달빛철도가 개통된다면 혹시 어떤 걸 한번 해보고 싶으신지?
달빛더비 보러 가야죠.
아, 달빛더비를 보러 간다. 아, 어디서 오셨죠?
근데 저 인천에서 왔습니다.
세상에, 인천에서 여기까지. 아, 네.
새벽 다섯 시에 첫차 타고 이제 막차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황재원 선수 아시안게임 보고 너무 좋아서 달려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구에 오신 소감은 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어, 그렇다면 이 대구의 분위기 좋은 정책들도 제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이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오, 아니요?
처음 들어보시나요? 설명 한번 드려야죠.
네, 네.
이런 겁니다.
네.
인천 혹시 이런 거 있으세요?
저희는 그냥 공항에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laughs>
사실 그 인천공항이 참 좋긴 합니다만 인천공항에 버금가는 아, 그런 통합신공항을 만들겠다라는 게 대구 의지입니다.
네. 네, 네.
지금 이제 있는 대구공항은 노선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떤 편입니까?
어, 되게 한정적이죠.
한정적이다.
예.
어.
이번에 새로 만들면은 뭐 아까 말한 대로 인천공항 이런 데 부럽지 않을 정도로 좋은 공항이 대구에 생기는 거니까 그러면 또 다른 데에서도 대구를 또 사람들이 많이 올 거고 그러면 또 대구가 많이 살아나지 않을까 싶어요.
대구는 좀 어떤 도시입니까?
볼거리나 먹을거리, 이렇게 동네 문화, 뭐 그림 등 이런 것도 전부 다 아기자기해 보였던 것 같아요. 제 눈에는.
먹거리가 되게 잘 특화되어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열정의 도시.
그 이유는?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이 넘치시고
아, 하긴 저 오늘만 봐도 그 열정이 충분히 느껴집니다. 네.
좋은 기업이나 좋은 일자리를 대구에 많이 만들어 주셔서 저도 제 고향에서 퇴근하고 동네 친구들이랑 술 한잔하는 그런 좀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랜드마크라고 딱히 말할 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생기면 또 대구를 알리는 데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남자친구를 묻겠습니다. 대구에프씨와 <laughs> 여자친구 중 고르라면 누구를 한번?
여자친구죠, 당연히.
아, 그렇다면 오늘 여자친구가 갑자기 몸이 아파, 아 이제 집에 돌아가고 싶다라고 얘기했을 때 개막전 경기를 포기할 수 있다 없다?
<laughs> 포기해야죠.
와, 역시 대구에프씨 팬 되신 지가 얼마나 되신지요?
아, 제가 먼저 됐어요.
아, 그래요? 아, 몇 년 차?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요. 네.
와, 아니 그러면 여자친구분의 어떤 꼬임에 대구에프씨 사랑하게 되셨군요.
제가 먼저 꼬셨어요.
아, 원래 좋아했는데 더 좋아한다고 하니까는 같이 보러 가자 해요.
네. 아, 역시 이게 관심사가 맞아야 예, 또 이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대구에프씨 사랑하면 대구도 사랑하시는 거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도 혹시 빠르게 추진되면 팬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여쭤보려고요. 예.
축구 보러 이렇게 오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광주 원정 가야 되겠네요.
광주 원정 가야 되고, 네.
이제 순회해서 여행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여행도 하고 이왕이면 경기 날짜 맞춰가지고 데이트도 하시면서.
네네.
네. 아니 근데 이 어린 친구들은 어떻게 하다가 대구에프씨 팬이 됐나요?
그냥 한번 왔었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다음부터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이야, 그렇구나. 대구에프씨의 가장 큰 매력.
딸깍 축구?
<laughs> 모르시는 분이 있으신가? 어떤 의미인가?
어, 너?
넣어줘.
가끔씩 그냥 딱 하면 넣어주는 그런 매력이 있어.
아, 내가 조금 이제 전전긍긍하고 뭔가 좀 애가 탈 때 넣어주는 그 쾌감.
네.
아, 그렇군요. 네. 대구에프씨가 어쨌든 우리 대구의 소속이지 않겠습니까?
네네.
내가 생각하는 대구는 어떤 곳인가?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대구 너무 살기 좋고요. 위치가 이제 전국 어디든 가기 놀러 가기도 좋은 위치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약간 편안하고 살기 좋다?
음. 살기 좋은 곳.
네.
아, 그렇군요. 우리 꼬마 친구는? 아,
막창이요?
아, 그렇군요. 우리가 잊어버렸습니다. 역시 대구는 막창이다. 네, 우리 꼬마 친구에서 들으니까 또 새롭습니다. 네.
대구에프씨 화이팅!
대구에프씨 다치지 말고 화이팅! 대구에프씨 화이팅!
대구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대구에프씨 좋아하는 그 마음 오늘 아, 안쪽에 꽁꽁 숨겨놨는데 한번 자신 있게 보여주세요. <laughs> 대구 경부 통합신공항과 달빛철도, 이게 만약 빠르게 개통된다면 무엇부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거 타고 금방 갈 수 있으면 원정도 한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빨리 해야겠다. 이거 전부 다 원정 가실 생각만 하시네. 우리 대구 경부 통합신공항은 어떻습니까?
빨리 하면은 빨리 할수록 더 좋겠죠.
네, 공항 이거 우리 빠르게 마무리되면 어디부터 가고 싶으세요? 아, 이건 아들내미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아빠와 함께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제주도요.
제주도. 제주도 가고 싶어요. 아, 그럼 아빠한테 제주도 보내달라고 빨리 얘기하세요.
네. 제주도 보내줘.
<laughs>
선수들 좀 더 탄탄해지고 뭐 좀 후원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더 우리 선수들이 잘할 수 있도록. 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대구에프씨 화이팅!
대구에프씨가 좋아진 이유는?
어, 직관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생각은 어땠는데요?
아, 보통 사람들 인식이 K리그 되게 재미없다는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와서 보면은 속도감도 다르고 현장감도 되게 다르고 해서 많이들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아니 근데 그 말씀하시는데 눈에서 막 레이저가 <laughs> 막 열정이 이글이글합니다.
아, 그럼요.
아, 대단하네요.
네.
혹시 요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전라도권이랑 빠르게 연결될 수 있는 그 길이 많이 없잖아요.
네.
직관도 빠르게 갈 수 있고 대구랑 광주랑 해서 달빛더비라고 해서 좀 더 활성화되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대구는 어떤 곳인가요?
대구요. 있을 거 다 있고 교통 편리하고.
그리고 대구의 가장 큰 자랑은?
네. 나!
이거 이거
대구 에프씨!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
세징야.
이유는요?
잘생겨서.
아, 잘생겨서. 우리 저 우리 어머님께서는 네.
오승환 선수요.
아, 그래요. 혹시 이유 한번 여쭤볼까요?
저희 아파트 같이 살아요.
<laughs> 역시 이 가까이 있으니까 이런 게 좋네요. 예. 세 분의 가족분이 생각하는 대구는 어떤 곳인지.
나고 자라고 아직도 살고 있는 곳. 날씨 더운 거 빼면 다 좋은 곳.
인프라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가기에. 부산을 좋아해서 부산도 가깝고 좋아요.
어, 우연찮게 뭐 표를 받아가지고 같이 직관하게 되었고요.
네.
다니다 보니까 서로 마음이 맞아가지고 시즌마다 오고 있어요.
우리 손자가 지금 축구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예예.
유소년 축구하는데.
아, 아 이게 손자의 어떤 영향이 컸군요.
네네.
네.
어, 우리 찬민아 파이팅!
어디에 입단할까요?
대구 에프씨야!
<laughs> 대구광역시 군위군에 우리 경북 통합 신공항이 생긴단 말이죠. 빠르게 만들어지면 어떤 것부터 한번 해보면 좋을까?
할머니 집이 순창에 있어서 할머니 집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원정 가기 편할 것 같은데요, 광주?
저도 광주 원정 경기.
원정.
대구 어, 계속 발전하는 매력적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발전하는 매력적인 도시다.
네, 지하철도 많이 연결돼 더 연결되고 이제 점점 더 이제 경북이랑 접근성이 좋아지는 그런 대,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그래서 준비했다.
네. <laughs>
역시 예측이 좋네요. 빠르게 개통된다면 무엇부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담양 떡갈비 맛있는데 다시 한번 먹어보러 기차 타고 가보고 싶습니다.
광주 원정 경기를 쉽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연결된다면 혹시 뭐부터 하고 싶으신지?
어, 담양 이쪽으로 가고 싶네요.
담양. 아, 이유는요?
죽녹원.
아, 죽녹원.
네.
아, 구경도 하고.
네.
제가 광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도로나 고속버스밖에 없기 때문에 고속철도가 생기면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보성동 사셨으면 예, 우리 예전 모습 좀 기억하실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저는 상인동 살다가 축구 때문에 이사 왔습니다.
네. 아, 진짜로? 야, 이 축구에 대한 사랑, 대구에 대한 사랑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내가 생각하는 대구는 어떤 곳인지.
기온이 높아서 그런지 다들 열정적인 것 같고
대구가 가지고 있는 축구의 매력, 네, 그것 때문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사람도 정 많고 교통 편하고 이러니까.
공 좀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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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대구에프씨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아, 다들 한 마음이시네. <laughs> 대구에프씨가 좋은 이유?
딸깍 축구가 너무 재밌어요.
아, 역시나 나왔군요. 딸깍 축구. 그리고
낭만 있어요. <laughs> 낭만 있어요.
낭만 있다. 대구의 낭만을 하나 소개해 준다면?
대팍?
대팍.
라팍.
라팍. 아.
대구에프씨 클럽하우스?
아. <laughs> 대구에게 바라는 점.
대구에프씨한테 돈을 조금 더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롯데월드요, 롯데월드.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사는 김도연. 네.
고양시에서 어, 대구에프씨를 위해 그러면 자주 오시나요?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오니까 어떻습니까?
음식점에 가서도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오, 그렇구나. 자, 오늘은 우리 대구에프씨 열정적인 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 시민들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은 같으신가요? 이곳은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퍼플 대구입니다.